주름 제거 좀 한번 해볼까요? 요새 한참 뜨고 있죠? 이거를 준비를 어제 했는데 주름을 좀 제거해야 되겠어요. 팔자주름이 여기 너무 깊어. 그래서 내가 봄도 왔고 그래서 내 얼굴에 봄단장 좀 하고 돈 벌러 나가야겠어요. 자, 한번 발라볼게요. 팔자주름 없어져라. 팔자주름 없어져라. 여기도, 여기도. 그 다음에 눈가주름 없어져라. 눈가주름 없어져라. 또 여기도 주름살. 매일 인상을 써갖고 여기도 주름살, 여기도 주름, 여기도 주름살. 그 다음에 목주름도 없어져라. 없어져라. 20대 될라나? <laughs> 인생 참 허무해요. 되돌릴 수 없어요. 살짝 살짝만 발라줍니다. 팔자주름 없어져라. 이렇게 바르고, 팔자주름 이렇게, 여기도 여기도, 눈가도 없어져. 또 처졌어. 이렇게 여기도 여기도, 눈가도 없어져라. 예뻐져. 됐어요. 여기 목주름, 목주름도 펴져라. 젊어져라. 젊어져라. 돈 벌러 나가게 젊어져라. <laughs> 봄맞이 리셋밤 발랐습니다. 리셋밤. 요새 핫한 제품이죠. 주머니에다 넣고 다니고 가방에다 넣고 다니고 샥샥 발라만 주면 돼요. 아무데서나. 건조하지 않고 하루 종일 촉촉해가지고 일주일이면 어느 정도 효과를 본대.